우리는 계속해서 빌립보서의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바울처럼 어떤 고난이 와도 넉넉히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먼저 우리는 항상 희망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야 하고, 두 번째 우리는 타인 중심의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 중심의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극한 고난 가운데 바울의 간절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본문 20절을 보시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자신의 투옥이나 배척 등과 같은 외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어떤 말로 수식되어 있습니까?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입니다. 살고 죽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고난이라 할지라도 넉넉히 이기게 하는 그의 인생관입니다. 지금 그의 생명이 지금 끝이 나든지 더 살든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신은 죽어도 좋고 감옥에 갇혀도 좋습니다. 자신은 체면이 깎여도 좋습니다. 자신은 손해를 보아도 비난을 받아도 좋습니다. 자신은 자존심이 상해도 좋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영광을 받으면 그만입니다. 그것은 자신이 편할 때만, 자신이 대접을 받을 때만, 자신이 잘 나갈 때만, 자신이 출세할 때만, 자신이 건강할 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에도 그랬고 지금 감옥에 갇혀 극한 고난을 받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에서라는 말은 내 삶을 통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되 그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이 생각이나 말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몸으로, 그의 삶으로 그리스도를 높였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체이고 자신은 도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한 시대 바울을 사용하여 존귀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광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의 체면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의 의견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의 고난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의 자존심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영광을 받으면 그만입니다. 자신을 도구로 하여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일을 하시면 그만입니다. 바울의 삶의 목표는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의 동기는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의 삶은 단순히 종교적 의무를 수행하는 삶이 아닙니다. 단순히 교회 일에 열심히 하는 삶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원리 자체가 그리스도입니다. 본문 21절을 보시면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앞에 가르라고 하는 헬라어가 있습니다. 21절이 20절의 이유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 중심의 인생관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가 삶의 이유였습니다. 그리스도가 그의 행동의 동기요, 힘이요, 목적이요, 비전이요, 그의 전부라는 말입니다. 이 짧은 말 속에 그의 인생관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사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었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 8절을 보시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바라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그리스도를 전파하였습니다. 그리스도만이 그의 삶의 의미가 되고 그리스도만이 그의 삶의 목적을 주고 그리스도만이 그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가 없이는 모든 것이 무의미하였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죽음조차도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의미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는 것이 철저히 그리스도만을 위한 것이라면 죽음이란 공포의 대상도 불안의 대상도 아닙니다. 죽음은 그리스도를 잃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그에게 있어서 고통에서 해방되는 날이요, 그리스도를 만나는 영광스러운 날이요, 상급을 받는 시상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의 몸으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두 가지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선한 양심을 지켰다는 말입니다. 바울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을 보시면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지면서 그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3절부터 35절을 보시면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계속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다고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안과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죄를 받고 석방을 하든 유죄를 받고 사형을 처하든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만일 사람들이 땅에서 얻는 것에 인생을 바친다면 죽어서 무엇을 얻겠습니까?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결국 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다 놓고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삶의 중심이고 삶의 전부이고 가치였다면 죽음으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죽음의 순간에도 세상에 대하여 아무런 미련이나 후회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최대의 관심사는 체면도, 인기도, 권력도, 물질도, 출세도 아닙니다. 우리의 최대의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통하여, 나에게 주어진 건강을 통하여, 나에게 주어진 물질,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통하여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넉넉히 이기기 위해 항상 그리스도 중심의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